그림은 어디에서 보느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는데요. 이 엄숙한 갤러리를 벗어나 호텔에서 그림을 감상하면 어떨까요? 김가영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바다가 보이는 창가에 놓인 청화백자. 잔잔한 바다와 맑은 쪽빛이 어우러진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침대 위에는 어릴 적부터 달나라에 집을 짓고 사는 것이 꿈이던 화가의 그림이 걸렸습니다. 두 개 층 서른두 개의 객실이 갤러리가 된 호텔은 방마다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쉼터 공간 속에서 작품이랑 작품을 보면서 어, 편안함과 안락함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포항 호텔 아트페어에 참여한 작가는 백여 명, 참여 작품은 천 점이 넘습니다. 매년 획기적인 기획전으로 주목받은 포항예술문화연구소의 열일곱 번째 전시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호텔 아트페어 형식을 택했습니다.
미술품을 매개로 한 어떤 소통에 있어갖고 그리고 작가들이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이렇게 어 좋은 여건에서 조금 더 있잖 활발하게 이 미술품 교류가 일어날까.
미술을 통해 갤러리와 작가, 시민이 소통하는 이번 행사는 다양한 미술 체험도 마련됐습니다. 이 밖에도 주말에는 한국 코믹 오페라 봄봄을 포항 시립중앙아트홀 공연장에서 만날 수 있고, 이종한 작가의 사진전은 포항 시립중앙아트홀 전시실, 포항 영일만 서각회 창립전은 포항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가영입니다.